안녕하세요. fitline 아카데미 도우미 K입니다. 오늘은 제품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품이 종류가 많지는 않지만 어떤 제품을 먼저 시작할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예전에 저희 와이프가 피트라인 제품 중에서 오직 딱 하나만 골라야 된다면 어떤 제품을 고를 거냐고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그때 딱 고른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리스토레이트라는 제품인데, 저는 오직 한 제품만 고른다면 이 제품을 고를 거예요. 아주 망설임 없이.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제 계속 이야기해 나갈 텐데요. 이 리스토레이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렇게 티백으로 돼 있고요. 박스 안에 30개씩으로 돼 있죠. 저거는 좀 특이한 리스토레이트죠. 국내에는 유통되지 않은 독일에만 있는 선인장 열매맛 리스토레이트입니다. 국내에서 유통되는 것보다는 탄산이 조금 많이 들어있는 그런 리스토레이트고요. 손이 되게 똥똥하네요. 제 손이 저렇게 통통한지 몰랐네요. 자, 그러면 두 제품을 한번 희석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색깔이 좀 다르고요. 맛은 상당히 다릅니다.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저 리스토레이트는 레몬 맛이고, 독일에서 유통되고 있는 저 선인장 열매 맛인 리스토레이트는 좀 연한 분홍색 스타일인데요. 성분표를 비교해 보니까 한국에서 유통되고 있는 리스토레이트가 철분이 2배 많고요. 셀레늄이 조금 더 많아요. 그런데 독일에서 유통되고 있는 리스토레이트에는 아연이 2배 더 많고 비타민 D는 3배 정도 더 많습니다. 영양성분은 그 정도 차이가 나는 거고요. 색깔이 확실히 틀리죠. 독일 거는 약간 가벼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좀 약간 가볍습니다. 진한 맛은 생각보다 별로 나지 않고, 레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진하죠. 미셀화 작업이 돼 있어서 정말 금방 바로 잘 녹네요. 이 두 가지 제품을 보여주는 데는 이제 뒤에 가서 얘기 드릴 내용이 있어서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놔두고 조금 방치를 해 놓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있다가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리스토레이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토레이트, 먼저 저 말의 뜻은 복원시키다, 원래대로 회복하다 이런 뜻이에요. 리스토레이트란 뜻이 우리 몸을 원래대로 회복시켜준다 이런 의미겠죠. 자, 그럼 먼저 섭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 박스에 30포로 돼 있는데 한 포당 6.7g으로 돼 있고요. 섭취량은 1회당 한 포씩 먹는데 한 포는 물을 250ml 이상입니다. 물을 적게 타지 마세요. 물을 꼭 250ml 이상으로 타서 드시기 바랍니다. 횟수는 처음 시작할 때는 1일 1회로 하시고 그 뒤에 권장량이 1일 2회예요. 권장량대로 1일 2회씩 섭취하시고 개인 상황에 따라서 미네랄 보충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1일 3회 이렇게 늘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3회에서 4회 정도 먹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먹는지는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섭취 시간은 한 포를 먹냐, 두 번을 먹냐, 세 번을 먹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번을 먹는다는 기준 하에 말씀을 드리면 저는 취침 한두 시간 전이 가장 좋다고 보기 때문에 저렇게 일단 적어놨습니다. 섭취 시간에 대해서는 계속 이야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섭취할 때 주의사항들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투를 개봉을 했으면 한 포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 가루가 보이는 상태로 오래 놔두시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물의 양은 250ml 이하로 하지 마시라는 거. 그리고 쉿소리가 멈춘 후 천천히 조금씩 먹어라. 이 말의 의미가 좀 낯설 수 있겠는데요. 뒷부분에 가서 설명을 좀 더 자세히 해드리겠는데 일단 쉿소리라는 것은 일정 시간을 놔두면 됩니다. 바로 드시지 마시고, 그리고 한 번에 다 드시지 마세요. 천천히 조금씩 드세요. 바로 나오니까 뒤로 잠깐 미룰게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파워 칵테일이나 베이직, 프로쉐이프, 디드링크와는 혼합해서 드시지 마세요. 미네랄이라는 것은 식이섬유와 같이 섭취를 하면 섭취가 많이 안 돼요. 많은 방해를 돼요. 식이섬유가 섭취되어 있는 제품들하고는 같이 섞어서 드시지 말라는 뜻이에요. 파워 칵테일, 베이직, 프로쉐이프, 디드링크 여기에는 식이섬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같이 혼용해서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유가 함유되어 있죠. 우유에 대해서 알러지 질환이 있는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성분을 한번 알아볼게요. 칼슘, 마그네슘, 철, 망간, 구리, 셀레늄, 크롬, 아연 이렇게 8가지 미네랄과 비타민 D3가 들어있죠. 근데 이곳에 또 뭐가 들어있냐? 과당, 구연산, 베타카로틴, 우유 미네랄 농축물 이렇게 돼 있어요.
비타민 D 같은 경우는 미네랄의 어떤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본다면, 저 베타카로틴은 몸 안에서 생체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서 들어가 있어요. 성분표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구체적으로 적혀 있는 함량에는, 그 함량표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성분표에는 베타카로틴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리스토레이트를 섭취하면서 생기는 문제점들, 증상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속쓰림과 위장장애가 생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pH 농도 때문에 그러는데요. 이게 리스토레이트의 아까 성분들이었잖아요. 근데 이 성분을 좀 더 자세히 적어볼게요. 탄산칼슘과 마그네슘, 그 다음에 구연산으로 되어 있는 것들, 글루콘산으로 되어 있는 미네랄, 그 다음에 젖산, 피콜린산으로 되어 있는 미네랄 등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다 산이죠. 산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리스토레이트는 산도가 강한 약 pH가 농도가 3에서 5 정도로 강산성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강산성으로 되어 있는 것은 미네랄이 강산성일 경우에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산도를 높여놓기 위해서 이런 구연산 같은 게 첨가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먹는 것이 빈속에 먹잖아요. 빈속에 먹다 보니까 빈속에 산성이 강한 음식을 섭취를 하게 되면 이런 속쓰림이나 위장장애가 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정 시간이 지난 뒤에 천천히 드시는 게 좋아요. 보통 이렇게 속쓰림이 있을 때는 이전에 안내된 본사의 답변 같은 경우는 식후 1시간 정도 있다가 드시라고 합니다. 식사 후에 드시면 아무래도 속쓰림이 덜 하거든요. 그런데 일단 시도해 볼 수 있는 게 뭐냐? 빨리 드시기 때문에 속쓰림이 심한 거예요. 천천히 차를 마시듯이 느리게 느리게 먹으면 속쓰림이 상당히 덜 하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속쓰림이 심하다 그러면 식사 후에 한두 시간 지나고 나서 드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하지만 공복에 드시는 게 아무래도 우리 제품은 효과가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드시기를 먼저 권장드리고요. 왜 일정 시간이 지나야 되냐? 그 쉿소리가 난 다음에 먹으라는 말의 의미가 뭐냐? 이제 여기서 말씀을 드리면, 이 미네랄이 이 산성이 높은 상태가 되면은 이온화된다라는 표현은 정확한 표현도 아니고 광물이기 때문에 녹는다는 표현도 정확한 건 아닌데 그냥 흡수가 잘 되고 우리가 섭취하기 좋은 상태가 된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세요. 구연산과 미네랄이 반응하는 소리예요. 잘 들어보면 시 소리가 나요. 이게 뭐 탄산이어서 거품이 이렇게 날아가는 소리가 아닌 자세히 들어보시면 끝까지 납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나요. 한 여유 있게 10분 정도 놔뒀다가 드시면 훨씬 더 흡수력이 좋습니다. 바로 드시지 마시고, 그리고 이렇게 드시면 바로 먹었을 때와 한 10분 정도 놔뒀을 때 맛이 다릅니다. 우리 애들이 리스토레이트를 먹었을 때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쇠 맛이 난다고 해요. 큰 애는. 작은 애 같은 경우는 PM 냄새가 난다는 표현을 해요. 이 리스토레이트를 먹을 때 미네랄은 광물이에요. 광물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쇠 냄새가 납니다. 근데 이게 완전히 구연산에 의해서 흡수가 잘 될 상태로 일정 시간이 지나면 냄새가 잘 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유가 약하신 분들도 좀 일정 시간 놔두는 게 좋습니다. 그 얘기는 좀 뒤에서 더 하도록 하고요. 또 하나 문제점, 어떤 분들은 이걸 먹고 잠이 잘 온다는데 나는 평상시하고 달라진 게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실제적으로 리스토레이트가 효과가 없다고 보진 않습니다. 단지 멜라토닌 생성 과정에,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생성 과정에서 다른 문제점이 보충이 필요한 분이에요. 멜라토닌은 저와 같은 과정에 의해서 트립토판이 세로토닌, 멜라토닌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 과정에 필요한 영양소인 미네랄과 비타민 D3는 리스토레이트가 공급을 해주지만 원재료인 트립토판이 없은 분들은 계란과 두부를 아침에 보충을 해주시고, 이 대사 과정에 비타민 B와 비타민 C가 필요합니다. 이것도 보충을 해준다면 수면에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직 리스토레이트 하나만 먹고 잠이 오길 바라는 것은 조금 생각을 달리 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분들은, 수면의 변화가 없는 분들은 비타민 B군이나 멜라토닌 생성의 원재료가 되는 트립토판을 공급해주면 됩니다. 트립토판은 일상적으로 이 계란과 두부에 많이 들어있고요. 피트라인 제품에서는 프로쉐이프나 웨이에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고요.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잠이 안 온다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의 경우는 리스토레이트가 갤링핏과 같이 섭취를 하면 시너지 효과가 커서 같이 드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갤링핏에 비타민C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C에 대해서 반응이 좀 예민하신 분들은 잠이 안 와요. 오히려. 저 같은 경우도 리스토레이트만 먹다가 갤링핏을 리스토레이트 섞어 먹으면 잠이 오지 않아요. 이런 분들은 어떻게 먹어야 되냐? 저 같은 경우는 리스토레이트를 3포, 4포 먹는다고 했잖아요. 저녁 먹기 1시간 전에 리스토레이트를 먹습니다. 그때는 겔링핏을 저녁 먹기 전에 리스토레이트랑 섞어서 먹고 이제 자기 전에 먹을 때는 리스토레이트만 먹어요. 그래서 잠을 잘 오게 이렇게 플랜을 짜 있거든요. 이 점은 참고하시고, 또 다른 원인은 신체 상태입니다. 이 신체 상태라는 말의 의미는 기존에 우리가 이렇게 흡수율이 좋은 제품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특히 이런 미네랄 제품이 이렇게 효과가 좋은 걸 우리들이 섭취해 본 적이 없어요. 적어도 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것들 꽤 먹어봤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효과를 본 제품은 없었어요. 그러면 이 리스토레이트를 섭취를 했을 때 내가 꾸준히 섭취해 최소한 미네랄은 3개월 이상 섭취를 해야 그 효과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흡수율이 강한 걸 먹어본 적이 없는데 우리 몸에서 갑자기 엄청나게 많은 양의 미네랄이 들어오는 거예요. 사실 많은 양이 아니지만 우리 몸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이전에는 흡수가 적었는데 흡수가 많이 되는 게 왔어. 그러니까 온몸이 정신없이 바쁘잖아요. 간이 정말 정신없이 움직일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활성화가 너무 활발하게 이루어지니까 그것도 저녁 시간에, 그래서 잠이 안 올 수는 있습니다. 이 과정이 익숙해지기에는 3개월 이상 꾸준한 섭취를 하시길 바래요. 사실 저 같은 경우도 4개월 차 돼서부터 숙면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전에는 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분들은 겔링핏 같은 제품과 희석해서 먹을 경우에는 저녁 먹기 전에 드시길 권장드리고, 웬만하면 취침 시간에 섭취하실 때는 리스토레이트만 드시기를 권장하고요. 3개월 이상 꾸준한 섭취를 하시게 되면 숙면은 잘 올 겁니다. 네 번째로 맛이나 냄새에 대해서 비유상에서 드시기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미네랄은 광물이에요. 금속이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냄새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아까 언급에서 말씀드렸듯이 일정 시간을 놔두면 먹기가 편해집니다. 희석을 하신 뒤에 최소 5분, 한 10분 정도 여유 있게 놔두세요. 놔두신 다음에 천천히 드시면 아마 드시는데 불편함이 없을 거고요. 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굳이 다른 방법이 있다면 아까 독일에서 나온 선인장 열매맛 뭐 이런 것 드시는 것도 추천할 만한데 일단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10분 정도 놔두시고 드시면 훨씬 더 섭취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확실히 비교해 보시면 냄새와 맛이 다릅니다. 한번 실험해 보시고요. 저게 한 10분 정도 놔뒀을 때 색깔 변화예요. 확실히 연해지고요. 소리가 거의 나지 않아요. 그 쉿소리라는 게. 이렇게 드시면 훨씬 좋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미네랄 제품에 대해 이 성분 외에 미네랄에 대해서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될 거 몇 가지만 적어 드릴게요.
무기질이 미네랄이고요. 이 미네랄은 광물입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요. 미네랄의 역할이 무려 15만 가지나 돼요. 이 15만 가지 역할을 다 적을 수는 없잖아요. 몇 가지만 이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미네랄이 부족하면 900여 가지 질병이 걸린다고 하죠. 저 말을 누가 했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노벨상 후보에 오른 의학 박사가 얘기를 했더라고요. 이 미네랄은 우리 몸에서 만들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외부에서 섭취를 해야 되는데 우리들이 먹는 인스턴트 식품들 있죠. 뭐 라면이라든지 햄버거라든지 뭐 이런 밀가루 음식들 이런 거에 미네랄이 없습니다. 물론 햄버거에 그 중간에 있는 야채는 들어있겠네요. 우리가 사실 먹고 있는 게 미네랄을 거의 안 먹고 있어요. 예전에 백반식의 음식을 우리들이 섭취할 때는 겉절이 스타일로 이런 이 나물 같은 걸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래도 미네랄 섭취가 이루어졌는데 현대인들은 거의 못 먹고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70%가 미네랄 부족인데요. 2004년도 정도에는 세계 인구를 조사를 했을 때 세계에서 30%, 3분의 1가량의 미네랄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 2배가 부족하다고 통계가 나오고 있죠. 지금은 뭐 이제 통계 낸 시점보다 또 몇 년이 흘렀으니까 이 미네랄이 부족한 증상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죠. 그리고 한국인 같은 경우 비타민 D 같은 경우는 90% 부족하다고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상태니 우리는 사실 권장량보다 더 먹어야 되는 그런 위급한 상황에 있어요. 그리고 미네랄은 우리 몸에서 배출도 되긴 하지만 쌓이기가 매우 쌓이는 거거든요. 비타민은 일정 시간이나 많이 섭취하면 배설되지만 미네랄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 쌓여요. 근데 쌓이는 게 흡수가 너무 잘 안 되기 때문에 오랜 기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미네랄의 효과를 보시려면 적어도 3개월 이상은 섭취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미네랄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은 참 많아요. 숙면, 골다공증, 우리 몸을 산에서 염기성의 어떤 균형을 맞춰주고 갱년기도 완화해주고 뭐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는데 이 15만 가지를 어떻게 다 적을 수 있겠어요? 대표적인 것만 저렇게 이제 적어봤습니다. 이해되기 쉽게 우리들의 언어로 제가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우리가 칼로리를 감소시켜서 지방이 이제 칼로리가 부족하니까 지방이 연소되면서 체중이 감소되잖아요. 칼로리가 감소돼서 우리가 살이 빠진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영양학적으로는 지방이 연소되기 때문에 체중이 감소하죠. 그럼 이 지방을 태우는 역할을 하는 게 미네랄이에요. 미네랄이 부족하면 지방이 타질 않아요. 그럼 체중 감소가 이루어질 수 없죠. 그러면 내가 칼로리를 감소했는데도 체중이 안 빠지는 분들은 나는 왜 살이 안 빠지냐 고민하는 게 바로 영양 부족, 미네랄 부족으로 체중이 감소되지 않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알고 있는 지인분이 저탄고지를 하고 계시는데 더 이상 살이 좀 빠지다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미네랄을 보충을 하니까 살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미네랄이 있어야만 지방이 연소됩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식품을 섭취하면 이 식품을 통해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 얻어지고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발산을 하죠. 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에너지로 만들어질 때 이때 미네랄이 있어야 돼요. 미네랄은 불 같은 존재예요. 이 과정, 에너지 대사를 우리가 장작을 태우는 걸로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은 땔감이에요. 불이 미네랄이고 산소는 뭐 산소 그대로고요. 미네랄이 없으면 이 에너지가 타질 않아요. 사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먹어도 힘든 사람들은 만성피로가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미네랄이 부족한 거예요. 에너지가 안 만들어지니까요. 자, 그럼 우리가 움직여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 미네랄이 안 만들어지니까 만성피로가 생기잖아요. 결국은 근육과 수축 이완이 좀 이루어져야 이런 피로도 덜 생긴데 이 근육이 수축되고 이완되는 것도 미네랄 때문이죠. 우리 멍멍이가 녹음을 하고 있는데 짖고 있군요. 눈치도 없이. 자, 그리고 우리들이 숨을 쉴 때 스트레스, 아니 숨을 쉴 때가 아니라 살다 보면 근육도 이렇게 뻐근하다 보니까 계속 통증이 오니까 피로하니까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이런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나오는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아드레날린이거든요. 이런 스트레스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아드레날린이 우리 몸을 분출하면서 기분 좋게 하면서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런 아드레날린 같은 호르몬이 작용을 하게 하기 위해서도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이런 미네랄이 없으면 되질 않아요. 반응 자체가. 그리고 이제 중요한 잠이 보약이죠. 수면을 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형성되는 멜라토닌, 얘가 숙면을 취하게 해주죠. 이 과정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멜라토닌이 형성되려면 미네랄이 관여를 해요. 미네랄이 없으면 멜라토닌이 생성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모든 질병의 원인이라는 이 활성산소, 이거를 잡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고 또 우리가 섭취하는 게 있죠. 바로 만들어지는 것은 세상에 가장 강력한 활성산소를 잡는 항산화 효소, SOD나 카탈리제나 글루타치온, 이런 게 우리 몸에 만들어지는 것들, 그리고 우리들이 먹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D 이런 항산화제들, 이런 것들도 미네랄이 없으면 생성되지 않고 그 역할을 하지 않아요. 비타민도 미네랄이 없으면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비타민만 막 드시는 분들 계시죠? 미네랄 안 드시고. 별로 효과 없잖아요. 미네랄을 안 드셔서 그래요. <clears throat> 자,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 몸의 세포가 다시 재생돼서 또 세포가 만들어지고 이런 노화 과정 그리고 에너지 작용 이런 모든 거에 관여하는 것도 바로 미네랄이에요. 하물며 우리 신경과 신경이 전달되면서 이 신호를 주고받고 우리 모든 대사 과정을 이룰 때 그 매개체로서 전달해주는 물질이 바로 미네랄이에요. 미네랄이 금속이 있고 우리 몸은 신경은 전기 신호에 의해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전기가 통하는 거, 미네랄 실험할 때 이렇게 불 들어오는 거 아시잖아요. 전기가 흐르는 거거든요. 우리 몸도 그렇게 돼 있어요. 미네랄이 없으면 우리 몸에서 모든 대사 과정의 어떤 흐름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네랄은 꼭 필요한 겁니다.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는 리스토레이트, 이런데도 불구하고 한 개만 드시겠어요? 비타민은 엄청 드시죠 지금? 미네랄 안 드시면 그 비타민의 효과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는 거 명심하시고, 부족하다는 거 명심하시고, 권장량 2포, 3포 꾸준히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